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리포터입니다. 여기는 또하 또리입니다. 제가 오늘 또리와 이렇게 약간 학교 같은 느낌으로 칠판 앞에 한번 나와봤는데요. 팬분들이 또리 맛집을 알려달라고 그렇게 그렇게 요청을 하셨어요. 오늘 또리의 맛집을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 또리가 제 칠판에 귀엽게 써놨더라고요. 보이세요 여러분? 이거 또리가 썼어요? 약간 글씨를 좀 못 쓰는 편이네요. <laughs> 보이세요 여러분? 약간 좀 악필이에요. 근데 우선 우리 또리는 귀여우니까 제가 봐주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우리 또리는 평소 좋아하는 음식이 뭐예요? 써준대요 여러분. 젤리. <laughs> 젤리. 팬 여러분들한테 젤리 많이 받잖아요 또리. 무슨 맛 젤리 좋아해요? 다 좋아한대요 여러분. 그러면은 밥 종류에서는 어떤 걸 제일 좋아해요? 음식. 소? 소랑 안 어울리는데 또리랑? 아니에요? 소 좋아해요? 그러면 팬 여러분들께 소고기 사달라고 애교. <laughs> 여러분 사랑합니다. 소고기 배고파요. 또리 소고기 좀 사주세요 여러분. 자, 저한테 소개시켜줄 또리의 맛집은 소고기집이에요?
Nope.
아니에요? 저한테 귀에다 대고 어디 가요? 열심히 뛰고 있는 우리 또리 수류탄 가방을 꺼내옵니다. 사실 약간 중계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이 수류탄 가방 안에 힌트가 있다는 거죠? 수류탄! 아! <laughs> 몸으로 말해요. 저 근데 맞췄어요. 자, 오늘 또리가 소개해줄 또리의 맛집은 제가 한번 맞춰본 결과 부대찌개? 맞죠, 맞죠? <laughs> 또 제가 눈치 빼면 또 시체입니다. 이제 또리에 대한 인터뷰는 끝났어요. <laughs> 그럼 빅이 좋아하는 음식은 뭐예요? 아, 탕수육도 그냥 탕수육이 아니고 여러분 찹쌀 탕수육을 좋아한다고 하는데 빅이 계속 아니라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또리 빅이랑 별로 안 친해서 빅이 좋아하는 음식도 모르잖아요. <laughs> 빅이 뭐 좋아하는지 빨리 가서 물어보고 와주세요. 빅 뭐 좋아해요? 아, 빅도 단 음식과 소를 좋아한다고 하니까 우리 빅또리가 찰떡궁합이네요. 맨날 붙어 다니는 이유를 알겠어요. 그럼 오늘 또리 저는 부대찌개를 먹으러 한번 출발해 볼게요. 안녕. 또하 또 봐. 네, 여러분 지금 보시면 저의 왼쪽에는 위즈파크가 있고요. 저희 오른쪽에는 횡단보도가 있는데 저희는 이 갈림길에서 위팍 밖으로 과감히 <laughs> 벗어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위팍 밖으로 가보시죠. 여러분, 먹으러 가는 길은 언제나 신이 납니다. <laughs> ktwiz 팬분들이 아니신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저 아이는 뭔가 이런 눈빛으로 다들 일끔일끔 쳐다보고 가시는데 저는 꿋꿋하게 여러분들을 위해 카메라만 바라보며 뻔뻔하게 길을 건넙니다. 저기 2층이 바로 우리 또리가 좋아하는 맛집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드디어 찾았습니다. 위즈파크에서 50걸음만 걸어서 나오시면요, 우리 사랑하는 ktwiz의 자랑 또리의 맛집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저와 함께 들어가 보시죠.
음식이 나오면 저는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남들과는 다르게 색다르게 한번 먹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밑반찬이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단호박 나오고요. 가지무침 나오고요. 그리고 오뎅 나오고요. 김치도 나오고요. 정말 지금 보면은 오첩 반상과 함께 부대찌개 한상 차림을 한번 차려봤습니다. 제가 아까 <laughs> 또리가 추천해주지는 않았지만 먹고 싶었던 음식이 있었다고 했는데 보시면 납작만두 맛있겠죠? 납작만두도 제가 시켰습니다. 부대찌개가 끓는 순간까지 참지 못하여 국자를 들었습니다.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해요. 이렇게 육수를 다대기 이런 곳에 이렇게 육수를 계속 이렇게 부어주면 좀 더 맛있어지는 그런 느낌이 저는 듭니다. 저만의 꿀팁이에요, 여러분. 성질 급한 저 캐리포터는 이 보글보글 끓는 부대찌개를 앞두고 먼저 납작 만두를 먹기로 결심했습니다. 여기 옆에 살짝 이렇게 샐러드를 넣어주셨는데 저는 이거랑 곁들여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자. 너무 맛있어. 여러분 보이세요? 안에 당면, 고기, 파 삼위일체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여러분. 이게 샐러드 소스가 약간 매콤하거든요. 약간 빨간 소스가 있어요. 이 빨간 소스랑 함께 먹어야 딱 간이 맞아요. 이렇게. 너무 맛있어. 자, 여러분 지금 부대찌개가 진짜 다 끓었는데 앞에 보여드릴게요. 자, 보여요? 보여요? 여러분 보이세요? 진짜 약간 감동적인 비주얼. 너무 예뻐요. 부대찌개가 완성이 됐는데 이제 먹을 일만 남았어요. 그럼 제가 지금부터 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저는 부대찌개에 있는 라면을 아까 정말 사랑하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완전히 푹 익혀서 먹지 않고 약간 꼬들꼬들할 때 먹는 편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 꼬들꼬들한 면 사이에 입자가 있다면 그 속으로 지금 국물이 파고들었어요. <laughs> 정말 정성스러운 맛 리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자, 햄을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독보적이야, 진짜. 너무 맛있는데? 또리가 왜 여기를 좋아하는지 알겠네. 진짜 맛있어. 여러분, 저는 이 국물에 약간 이렇게 뭐가 떠다니고 약간 이렇게 걸쭉한 느낌이 나잖아요. 지금 국물을 보시면. 저는 이런 국물을 진짜 좋아해요. 걸쭉한 느낌 나는 국물.
자, 여러분, 제가 지금 식사를 모두 마쳤는데요. 보시면 그릇이 텅텅 비었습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조금 민망하기도 한데 저거 오늘 이렇게 다 먹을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또리의 맛집이 정말 엄청난 맛집이어서가 아닐까 생각해봅니다. 그러면 오늘 고작 50걸음, 한 40걸음 걸어서 위팍 밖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ktwiz의 자랑, 우리 비계 맛집을 한번 꼭 방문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뵐게요, 여러분. 안녕!